지역 주민들에게 행패를 부리거나 술에 취해 폭력을 휘둘러온 생활 속 폭력배 사백팔 명이 경찰에 무더기로 붙잡혔습니다. 피해자는 대부분 영세 식당이나 주점을 운영하는 서민들과 사회적 약자인 노인들이었습니다. 보도에 김상훈 기자입니다.
지난달 팔 일 새벽 속초에 사는 쉰한 살 A씨는 옆방에 혼자 사는 노인을 찾아가 흉기를 휘두르며 돈을 내놓으라고 세 차례나 요구하며 괴롭힌 혐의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동해의 한 주점에서는 지난 구월 술과 안주 등 이십팔만 원어치를 마시고 돈을 내지 않고 도주한 마흔세 살 B씨가 상습 무전취식 혐의로 구속됐습니다. 이렇게 도내에서 독거 노인이나 영세 식당업주를 대상으로 상습적으로 폭행을 행사하고 행패를 부려온 이들이 경찰에 무더기로 붙잡혔습니다. 강원지방경찰청은 지난 시월부터 두 달 동안 집중 단속을 벌여 생활주변 폭력배 예순 명과 주취폭력사범 삼백사십팔 명을 검거해 이 가운데 열여덟 명을 구속했습니다. 특히 생활주변 폭력배로 검거된 예순 명 가운데는 전과 십 범 이상이 칠십삼 퍼센트인 마흔네 명이나 됐습니다. 범죄 유형별로는 무전취식과 폭력이 가장 많았고 재물 손괴와 업무 방해가 뒤를 이었습니다. 경찰은 생활 속 폭력 행위를 근절하기 위해 단속 활동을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.
상습성 있는 폭력배에 대해서 직업이나 생활관계 등에 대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으며 피해자와도 핫라인을 구축하여 이 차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보호활동도 강화하겠습니다.
경찰은 상습적인 주취 폭력 행위나 생활 속 폭력배에게 피해를 입은 경우 즉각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MBC 뉴스 김상훈입니다.